안녕하세요. 태국어 통번역학과 이공학번 손승민입니다. 현재 GTEP 십구 기에서 본부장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GTEP 십구 기 본부장 맡고 있는 지비티 학부 이십이 학번 김도원이라고 합니다.
한국외대 GTEP은 글로벌 무역 전문가 양성 사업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무역협회의 관리하에 중소중견기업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도와주고 있으며 무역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사업입니다. 이에 맞추어 수출입 및 마케팅에 관한 다양한 교육을 수강하고 직접 해외에 나가서 바이어를 만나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GTEP 요원이 되신다면 학생들은 일 년 이상의 시간 동안 대략 사백팔십 시간 이상의 교육 및 실습을 하게 됩니다. 기업에서 요청을 받아 개인으로 전시회에 참가할 수도 있고 팀으로 함께 중소기업 업체분들 컨택하여 실제 해외에 한국 제품을 널리 알리러 전시회에 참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들의 제품을 가지고 저희가 잘 아는 아마존이나 쇼피 같은 전자상거래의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전공을 살려서 태국 박람회에 참가한 경험이 있습니다. 파견된 업체는 국내에서 김 가공품을 생산하는 업체였는데 전공인 태국어로 여러 바이어와 소통해보는 경험도 너무 귀중했고 김 자체가 워낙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다 보니까 현장에서도 몇몇 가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제가 배운 전공어와 수출입 지식으로 다른 기업의 수출을 도와줄 수 있는 경험이 저한테는 너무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팀 전시회는 우리가 직접 수출하고 싶은 물품을 갖고 있는 업체에 연락해서 박람회의 처음부터 끝을 마무리하는 활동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업체의 수출 계약가는 어떻게 설정할 것인지, 부스의 포스터나 배치도는 어떻게 구성할 것인지, 바이어는 어떻게 유인할 것인지, 사후 조치는 어떻게 할 것인지 모든 것을 학생들끼리 기획하고 업체와 소통하면서 만들어가는 활동입니다. 이렇게 하면 너무 부담스러워 보일 수 있는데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만들어 나가면 너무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선 GTEP에 선발이 되시면 그해 연초에 모여 삼 일간 기본 교육을 받게 됩니다. 무역과 수출입에 대한 기본 지식을 쌓으면서 전문 강사님과 함께 무역 시뮬레이션을 합니다. 물품을 선정하고 원가를 추정하여 어떤 방식으로 어디에 수출할지 함께 모의 수출을 하며 이론적인 지식을 실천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전자상거래 교육도 받게 되는데요. 이커머스 시장은 어떻게 공략을 해야 하는지, 국가별로 어떻게 입점하는지 등 전반적인 내용과 절차에 대한 교육을 받게 됩니다. 학기 중에도 GTEP 수업은 삼 학점을 수강을 하는데요. 일 학기에는 실무에 계신 분들을 모셔서 특강을 진행하게 됩니다. 다양한 시장을 직접 생생하게 얘기를 들으면서 많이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 학기에는 협상론이라는 수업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아직 저희도 수강을 하지는 않았지만 다른 기수 선배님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엄청나게 집중을 하게 되고 실제 협상 능력을 기를 수 있는 좋은 수업이라고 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실제 바로 무역 현장에 투입 가능하도록 인재를 만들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까 GTEP 설명에서도 느끼셨겠지만 GTEP은 무역과 관련된 모든 내용들을 배우고 실제로 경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시스템입니다. 이보다 더 무역을 실제로 경험해 볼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한 무역계 취업을 위한 지원도 아끼지 않으십니다. 해외 전시회 참가를 위한 항공료 지원, 어학 취업, 자격증 시험 응시료 지원, 해외 전시회 참여 기회, 그리고 팀 내 다양한 직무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경험을 만들어 주십니다.
우선 GTEP 과정을 수료하고 학업 성적이 전체 삼 점 칠 이상이던지 GTEP 학기 중 성적이 사 점 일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수출 실적이 이천 불 이상 또는 전자상거래 판매 경험이 한 건 이상이어야 하고 산학협력 업체의 특화지역 시장 진출 보고서를 한 건 이상 작성을 해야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국제무역사, 외환관리사, 에프티에이 원산지 관리사, 보세사 중 택 일하여 자격증을 가지고 있거나 무역영어 일 급 더하기 기타 무역 관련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외국어의 경우 토익이 팔백오십 점 이상이거나 기타 외국어가 영어에 상응하는 기준으로 있어야 산업자원통상부 장관 인증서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 팀에서도 언어를 전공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무역 실무를 진행하면서 다 같이 배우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꼭 상경 계열 전공자분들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활동 가능하십니다.
저도 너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탭에서 많은 교육을 진행하기 때문에 무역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는 추천합니다. 저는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GTEP 활동을 하게 되면 흔히 말하는 팀플의 연속입니다. 팀플의 기본은 소통이기 때문에 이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외부와 소통할 일도 잦게 생깁니다. 업체에 파견을 나가거나 업체를 섭외하거나 할 때에도 업체가 원하는 것을 빠르게 파악하고 센스 있게 업무를 하기 위해서는 소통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적극성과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팀 전시회, 전자상거래 대회 등을 준비하면서 다 같이 공부해 나가고 배워나가는 과정 속에서 책임감 있게 열심히 하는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글로벌 시장 비즈니스인 만큼 다양한 언어를 하는 분들도 가장 좋다고 또 생각을 합니다. 저는 배움에 대한 열정이 있다는 것을 어필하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팀 활동이 많은 활동인 만큼 협력했던 경험들을 뽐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본인이 갖고 있는 무역 혹은 해외 시장에 관한 열정을 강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기소개서를 진실되게 작성하셨다면 편안한 마음으로 면접을 갔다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아무래도 우리는 무역이나 수출입 업무를 도와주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기본적인 소통이 가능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영어나 혹은 자신의 전공으로 자기소개 정도는 준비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후회 없이 자신의 역량을 잘 펼칠 수 있는 경험들을 잘 정리하셔서 후회 없이 보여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저라면 커뮤니케이션 역량, 협업 역량, 실제로 아이디어에서 실현까지 해본 경험들을 나열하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역에 관심이 있으시면 얼마든지 자신이 성취해왔던 경험들과 역량들을 어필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꼭 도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탭에 들어오신다면 정말 눈 깜짝할 새에 무역 전문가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저희 교육 시간 들으셨죠? 두드려보지 않으면 문은 절대로 열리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은 시작으로 멋진 미래를 스스로에게 선물해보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GTEP이 외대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생이 직접 해외에 파견해서 무역을 해보는 경험, 저는 어디 가서 해보지 못할 거라고 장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역과 수출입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은 반드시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탭 파이팅!
GTEP 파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